어머야, 돌아갈래?
아, 스마트폰이 디스플레이가 맛이 가고 터치가 막 자기 마음대로 되고 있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그렇지.
혁준아, 발리에서 택시 타니까 어때?
시원해.
시원해? 네, 아빠는 천천히 가면 너무 답답해.
우리 이제 안 짖어?
이제 관심이 없어졌나?
응. 아니네.
Your son love dogs.
Yeah, but he. 이거 이거 본 적 없어?
한국에 하, 하, 한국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
그래? 아빠도 본 적은 사실 없어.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가격이 상당히 비싼 것 같아.
한국보다 비싸?
어. 그래서 시- 신라면이 한 비싸도 한 천 원 안 하지 않나? 근데 이거 지금 이천 원 넘는 것 같은데? 이- 아, 신라면 종류가 많아가지고.
알이랑
근데 이거 이거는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야, 이게 뭐야? 이거 불닭 같은 거야?
아, 불닭, 불닭, 불닭.
야, 불닭이면 이게 이게 이천오백 원 하는 건가?
어, 불닭.
비싼데? No bag. 석준아, 여기가 사누르 비치다.
여기는 아까 찍전인 것 같고 거기 바다보다는 파도가 좀 약하고 일단 비치로
그러게 여기는 파도가 잔잔하다.
어.
골 같은 거 뿌리는 거 아닐까? 석준아, 여기는 사누르 해변이고 이제 우리는 오후 한 시에 배를 타고 누사 Penida로 건너갑니다.
와.
근데 저 건너편에 있는 높은 산은 무슨 섬인지 잘 모르겠네요.
산이어가지고 산으로 산이 등대 보고 하는.
맞지?
등대지.
bali 근처 여러 섬으로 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배를 타고 있습니다. 조금은 늦었지만 이제 배를 탑니다. 어떠세요, 기분이? 저기 알아주는 배 저기 멀리 있네. 저거 타고 갑시다. 야, 그래도 아르주나 좋다. 저기 라운지에 데려다 줘가지고 뭘 사 먹으라는 뜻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편하게 쉬다가 배가 좀 늦었는데도 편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 있는 같은 아르주나 배입니다. 준아, 아라주나 배. 오늘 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괜찮네.
오늘 누사 Penida에 온 첫날인데요. 종일 배가 이렇게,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이 호텔은 잘 들어왔는데 잘 쉬고 있었는데 방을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너무 많이, 많이 와가지고 호텔 방에서 물이 떨어져서 침대에 묵고 있습니다. 비가 새가지고 방을 옮겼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천장이 멀쩡하네요.
누사 Penida 도착하고 호텔에서 푹 쉬었습니다. 뭐 비가 와가지고 뭐 밖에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날씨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나중에 비가 올 수도 있겠지만 우선 이 정도 날씨라도 되는 게 너무 다행입니다.
저는 이제 빨리 바닷가 가고 싶고 또 가오리하고도 수영하고 싶고 이런저런 아이한테 좋은 경험을 빨리 쌓아주고 싶다는 욕심이 있는데 사실 아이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쉬어가면서 천천히 여행하고자 합니다.
야, 물이 이렇게 깨끗하냐.
Crystal 베이 오느라 고생 많았어. 물 온도는 어때?
조금 따뜻해.
그래? 어우. Crystal 비치는 물이 굉장히 맑고 또 파도가 적당하게 쳐서 애들이 놀기 참 좋은 그런 해변이긴 하네요. 근데 오는 길이 상당히 좀 포장된 도로만 왔는데도 좀 쉽지가 않네요. 집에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습니다. 석준아, 파도가 장난 아니야.
어. 내 생명이
아, 어, 어. 와, 시원하다. 야, 여기 무슨 수영장 같아. 물 색깔도. 아,
파도가 엄청 센 거 올 수가 있어.
여기보다도 세.
그렇지. 파-, 꾸따보다도 훨씬 높게 온다.
아, 훨씬.
오, 엄청난 거 온다 또.
아까 거기야, 여기가?
Crystal 베이의 모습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비밀 해변이 있고요. 굉장히 울창한 정글 같은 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석준 아빠 따라다니라고 고생이지.
이라도 좀 귀여웠으면 나 그냥 안 가. 네가 알아서 망정이야. 어머야, 돌아갈래?
어때? 그냥 앞, 앞에 가면서 얘기해봐. 아빠가 또 위험한데 데리고 온 것 같아?
어, 아니 약간?
근데 그래도 너무 예쁘다 여기. 천천히 가세요. 급할 거 없어요. 어때? 내려오니까.
좋아.
야, 여기 진짜 멋있다.
근데 파도가 쳤어.
좋아요?
네.
오늘 야, 근데 오, 오면서 네가 오지 말자고 했잖아.
드론이다. 아니, 오지 말자고가 아니라 안 좋을 것 같아서 안 오는 게 아니라 길이 너무 험하고 막 비까지 엄청 많이 오니까
어. 아, 그랬어?
죽는 것보다는 낫잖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행히 Diamond 비치 오니까 날씨도 맑아지고 또 막상 와보니까 여기가 가장 아름다운 곳 중에 한 곳이지 않나 싶습니다. 누사 Penida. 근데 들어오면서 세 가지 멘붕이 생겼는데, 첫 번째는 들어올 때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돈을 뽑아야 됐었다는 것이었고, 그리고 또 그 돈 뽑으러 가면서 사실 뭐 에이티엠은 없었고 식당에서 돈을 이제 결제를 하고 주는 시스템인데 뭐 그것도 괜찮았는데, 가면서 보니까 비도 오고 해가지고 여기 스쿠터 타고 오는 사람들이 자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사실 여기 오면서 비가 엄청나게 오기도 했고, 그래서 위험한 순간들도 있었고, 그래서 애가 아예 오지 말자고 돌아가자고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두 번째고, 마지막으로는 또 비를 많이 맞으면서 오게 됐는데 또 길은 내비는 봐야 되니까, 그래서 제 핸드폰을 오토바이에다 거치하고 왔는데 비가 정말 많이 왔고, 또 오토바이가 아무래도 흔들리다 보니까 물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 그래가지고 그게 세 번째인데 사실 이 세 번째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행을 스마트폰이 안 되면 어떻게 될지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수리가 된다면은 다행이고, 안 된다면 또 중고폰을 또 사야 될 텐데 그거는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스마트폰이 막상 없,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좀 멘붕이 오네요. 여러 가지 이 여행 계획이나 실제 여행할 때 핸드폰이 없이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해변에서도 낚시를 하네요. 쏘리. 흑준아 어때?
힘들어.
올라오면 해?
아, 내려오는 게 당연히 낫지.
내려가는 게 나아, 올라오는 게 나아? 그래?
내려가는 건 힐링인데 올라오는 건 킬링이야.
화이팅! 절경이긴 하다. 너무너무 멋있긴 하다. bali 와서 가장 멋진 장면이 아닐까 싶네요. 자, 여기는 아뚜 비치입니다. 아, 여기도 진짜 너무 멋있네요. 왠지 자기가 키우는 닭 가지고 닭 배틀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 닭이 더 예쁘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싸움 붙일 거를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언제 싸움을 할까요? 아, 아빠가 닭싸움이라고 했는데 뭔 줄 알았어?
어. 이렇게 사람 한 발로서 막 부딪히는 거.
어.
아, 스마트폰이 디스플레이가 맛이 가고 터치가 막 자기 맘대로 되고 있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주변 상황도 좀 정신이 없습니다.
Yeah, uh, tattoo sim.